자, 또 이번 주에 아주 큰 일이 있었습니다. 이거 되게 사진이 자극적이죠. 트럼프를 조종하는 머스크다. 지금 머스크가 트럼프를 조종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미국에서 또 주목받은 사건이 있어서 같이 또 투자 관점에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머스크식 미국의 개조 혁신이 과연 성공할 것인가, 실패로 끝날 것인가 관련된 얘기인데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미국의 예산안, 미국의 임시 예산안 관련된 일이 있었는데 머스크가 이런 말을 갑자기 합니다. 미국의 예산을 낭비한 정치인들은 퇴출시킬 거다. 야, 강경하죠? 거의 대통령입니다. 누가 보면 트럼프가 말했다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미국에서 지금 이제 12월 말까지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이제 끝난 얘기인데 이 공화당, 민주당 정치인들이 합의를 해가지고 이 예산안이 나왔었는데 이 초안을 보고 머스크가 이건 완전 사기다 라고 말을 하면서 자세히 말한 게 뭐냐면 이 말도 안 되는 날치기 예산안에 찬성한 정치인들은 2년 뒤 중간선거를 통해서 몰아내야 된다라고까지 표현을 합니다. 엄청 세죠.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도 머스크가 정치까지 참여한다, 의회까지 장악해서 흔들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인지 좀 더 보시면 머스크의 이제 분노 포인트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정치인들 연봉 40%를 셀프 인상하는 게 이게 과연 말이 되냐? 이게 이제 포함된 게 어떻게 지속 결의안이라 부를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지금 방만 경영, 방만 예산이 지금 문제인데 지출이 너무 많아서 문제라고 해놓고 자기들 연봉 이렇게 슬쩍 올리는 거는 포함시켜서 셀프 인상하는 게 무슨 지속 가능한 결의고 미국을 위한 일이냐, 뭐 이렇게 이제 비판을 한 겁니다. 이건 대표적인 예시고요. 이제 국회의원들 연봉 40% 셀프 인상 등 이런 식으로 투명성이 부족한 책임감 없는 정책들이 다수 끼어 있다. 요 사이에 1500페이지에 달하는 이 분량에 몰래 몰래 어떻게 보면 머스크식 표현으로 숨겨놓고 통과시키려고 했다. 그리고 이거 법안이 최종 작성하고 나서 검토까지 주어지는 시간이 20시간밖에 안 된대요. 20시간. 그러니까 이게 정치인들이 이걸 충분히 다 읽은 거 맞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1500페이지를 20시간 동안 어떻게 검토하냐는 거죠. 그래서 충분한 책임도 없이 그냥 합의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재난지원금 같은 거나 정부 부처에 중복적으로 지원되는 소위 눈먼 돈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눈먼 돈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거 통과하면 안 된다라고 이제 머스크가 여론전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동안은 이게 날치기 통과인지 방만 지출인지 모르다가 이게 1500페이지짜리를 누가 국민들이 이걸 다 볼 수 있겠습니까? 공개돼 있는데도 이걸 사실 뭐 누가 다 각자 살기 바쁜데 보겠어요? 그래서 이제 머스크의 비판은 한마디로 일부러 말도 안 되는 분량에 1000페이지 넘게 일부러 이걸 부풀려 놓고 그 사이사이에 이제 자기들끼리 어떻게 보면 합의한 예산 낭비성 정책들을 숨겨서 통과시킨다는 겁니다. 이제 그걸 머스크가 분노하면서 지적하고 여론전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무려 2번이나 수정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표준어는 아닌데 비속어인데 빠꾸 먹인 거죠. 그러니까 의회 법안 가져가 가져가를 2번이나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 번째 만에 나온 법안이 결국 통과됐는데 이제 머스크가 이렇게 사진 올린 겁니다. 초안과 세 번째 합의안 보이시나요? 1547페이지짜리가 결국 118페이지짜리로 줄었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나머지가 1,400여 페이지가 쓸데없는 예산안이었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었다는 게. 그러니까 이제 머스크도 기가 찬다는 식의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어이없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사실 이제 이미 트럼프랑 사전에 합의가 됐었고 머스크가 여론전을 하겠다라고 이제 말을 했대요. 그래서 이 머스크가 소유한 트위터, 지금 X죠. X를 통해서 여론전을 펼쳤고 결국은 논란을 만들어서 의회 합의안을 되돌려가지고 3번 만에 이제 통과를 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어간 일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통과됐으니까 증시에는 호재인데 제가 봤을 때 이제 머스크가 어떤 식으로 지금 벌써 예산안이나 정부 정책에 관여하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인 것 같아가지고 같이 또 참고하시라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 보고 바로 떠오른 게 제가 얼마 전에 이 사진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트럼프를 가장 잘 보여주는 한 장의 사진이라 그래서 제가 저장해놨던 사진인데 이거 제가 저번에 트럼프 당선되고 한번 보여드렸죠. 이때 트럼프 2년차, 2019년 때 트럼프가 이렇게 행사를 합니다. 1960년대에 있던 연방 규정집이 지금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규제 덩어리다. 그래서 자기가 규제를 없애버리겠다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어떻게 보면 showing이 딱 어떻게 보면 비슷하죠. 보시면 둘이 어떻게 보면 합의를 한 것 같습니다. 스타일이 닮았는지 아니면 미리 얘기가 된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상당히 이런 식으로 혁신적인 기존 정치인들을 당황시키는 스타일의 머스크식 개조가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트럼프가 얘기가 됐겠죠. 그래서 머스크가 지금 하루에 몇 개씩 지금 예산 낭비 관련해서 글을 올리고 있는데 대표적인 이런 거예요. 지금 미국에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노숙자, 홈리스가 너무 많아서 문제라고 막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왼쪽 보시면 머스크가 이제 인용한 자료인데 미국의 홈리스 예산이 이렇게 폭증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특히 2020년, 2021년에 폭증했죠. 이때 이제 막 긴급 재난지원금 목적으로 폭증을 시킨 겁니다. 근데 이제 홈리스의 숫자는 전혀 줄어들기는커녕 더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5년간 노숙자분들 홈리스를 케어하기 위한 예산이 5.5배였는데 숫자도 55.8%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이런 게 도대체 돈이 다 어디로 간 거냐, 예산 방만이다, 이런 거 다 눈먼 돈이다, 이거 다 줄여야 된다, 필요 없다라고 한 건데 이제 이런 식으로 다 눈먼 돈들 다 없애버리겠다고 한 것, 혁신적으로. 그래서 요거는 제가 찍은 사진인데요. 제가 얼마 전에 미국을 갔다 왔는데 이때 또 샌프란시스코라서 제가 갔다 온 또 지역이라 가지고 기억나서 넣어놨는데 여기 지금 잘 안 보실 수 있지만은 제가 치폴레 매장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요 앞에 홈리스가 막고 있어요. 문을 막고 있고 그 노숙자분이 문을 이렇게 열어주시면서 저한테 돈을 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 열어줄 테니까 돈 줘, 이런 식으로 막 요구도 하시고 그 막 키도 한 2m 거구의 노숙자 홈리스 분이 저한테 막 그런 되게 무서워요. 진짜로. 같은 남자지만은 <laughs> 또 엄청 체격도 크신 분들 많고 제가 이번에 미국 갔을 때 그 마트 갈 때 진짜로 노숙자분들이 그 마켓을 터는 걸 직접 목격했거든요. 그냥 가방에 대놓고 털어가요. 그 샌프란시스코의 홈리스 분들이 대낮에. 근데 직원분들도 보고도 그냥 모른 척 하십니다. 잡을 수가 없고 잡아봤자 경찰분들이 풀어주고 막 법안도 미미해가지고 그런 이제 지금 해결이 안 되는 게 막 심각하다 이런 뉴스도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아무튼 이런 잠깐 얘기가 또 딴 얘기로 갔지만 이런 심각한 것들 좀 낭비되고 있는 제대로 케어하지 못하는 돈은 돈대로 쓰는데 해결되지 않고 있는 사회 문제에 대해서도 머스크가 엄청 지금 뭐 전방위로 간섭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면 주지사나 대통령이라고 생각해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황이죠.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렸는데 지지자분들과 이 비난하신 분들이 벌써 생각이 다르실 텐데 지지자들은 잘하고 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머스크식으로 이 도지식으로 기존에 없던 방식으로 하지 않으면 지금 같은 질서를 좀 혁신하는 게 개조하는 게 쉽지 않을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머스크가 이제 이런 전기톱 들고 어떻게 보면 이게 약간 아르헨티나의 대통령을 상징한 건데 전기톱으로 완전 대대적인 개혁을 해야 된다라는 짤이고, 여기도 스파이더맨 같은 영웅이 머스크인데 의회를 지키려고 한다. 이 말도 안 되는 1500페이지짜리 법안에서 지키려고 한다. 이렇게 약간 영웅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 이제 머스크도 자기가 별난 스타일인 걸 인정을 했습니다. 약간 별종이다. 어떤 사람이 이제 모든 사람들이 제발 이것 좀 하지 마, don't do that 했는데 머스크는 하고야 맙니다. 나는 남들이 하지 말라는 거 하는데 이게 내 스타일인 걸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서 본인도 웃긴지 웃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반대편, 이제 약간 민주당도 있고 정치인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거세게 반발한 거죠. 이 사건에 대해서. 야, 어떻게 지금 정치인들끼리 합의를 한 거를 양당, 민주당, 공화당이 합의한 거를 머스크가 깨라고 명령할 수 있냐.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되게 조롱하는 수위가 높은 사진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민주당의 정치 거물인 낸시 펠로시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제 영상에 많이 나오는 인물이죠. 주식 투자의 여신이라고 불리는 분인데 낸시 펠로시라는 분이 오랜만에 열받아가지고 글을 올립니다. 장문으로. 트럼프는 머스크의 꼭두각시 인형이다. 뭐하고 있냐. 이제 일부러 막 비꼬는 거죠. 조롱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롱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정치인들도 일론 머스크가 대통령이지 이러면 그럼 뭐 트럼프는 왜 뽑힌 거야? 이런 식으로 조롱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머스크가 앉아있고 트럼프가 뒤에 있죠. 막 이런 식으로 합성 짤도 나오고, 여기도 이런 사진 보면은 머스크가 웃으면서 여기 뒤에 운전대를 잡고 있는 트럼프를 보면서 귀엽다. 트럼프는 자기가 운전을 하고 있는 줄 아네. 하지만 트럼프가 운전을 잡고 있는 건 의미가 없고 머스크가 앞에서 운전하고 있죠. 상당히 조롱하는 그림이죠. 이런 거는 이제 반대쪽 진영이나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이 만드는 그런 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미국에서 논란이 되고 있다. 양쪽에 쉽게 말하면 싸움이 되게 극단으로 치닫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공동 대통령이다. 사실상 이제 트럼프를 주무르니까 공동 대통령이냐, 아니면 이럴 거면 하원 의장 시켜라, 그냥 서열 3위에 올려가지고 정치를 시키는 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까지 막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트럼프가 갑자기 이제 여기 보면서 머스크야 너 여기 거기 왜 앉아 있어? 이제 머스크가 내가 대통령이야, 내가 이거 샀잖아, 돈 주고 샀잖아, 뭐 이런 짤도 있고, 이제 대통령 선서할 때 여기 보시면 머스크가 선서를 하고 있고 트럼프가 그 위에 올라가 있는, 참 되게 이런 거 참 어떻게 만드시는지, 이런 게 어떻게 금방금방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게 지금 비판하고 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뉴욕타임즈도 지금 머스크가 SNS, 트위터를 통해서 X를 통해서 현직 대통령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발휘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제가 봐도 지금 이제 아직 트럼프가 취임도 안 했는데 초반부터 엄청나게 지금 머스크가 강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를 거는 게 느껴지시죠? 저는 이거 보면서 야, 대단하다. 어디까지 개입을 하려고 하는 건지 대단하다 싶었습니다. 거의 진짜 하원 의장급입니다. 이 정도면은 정치인들 합의한 것까지 다 뒤로 빠꾸 먹이니까, 돌려보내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비관론자분들은 주식 투자 입장에서 제가 한번 소개드렸던 내용인데, 이렇게까지 머스크와 트럼프가 작심을 하고 지출을 줄이면 눈먼 돈을 다 날려먹으면 이제 충격이 올 수밖에 없지 않냐. 그래서 사회복지나 보장 예산도 줄어들 거기 때문에 초반에 경제가 출렁일 수 있다. 이제 이런 주장이 점점 지금 신뢰를 받는 쪽도 있는 거예요. 비관론적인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증시를 비관하는 게 아니고 충격 대비하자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주식시장이 단기적으로 급락할 수 있는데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경제로, 그러니까 미국을 개조하는 거니까 원래 이렇게 진통제 같은 거 먹이고 있다가 진통제 끊으면 딱 일시적으로 당연히 고통이 커지잖아요. 근데 대신 이제 진통제 끊고 이제 건강하게 식단 관리하거나 회복시키면은 이제 그런 게 더 이상 필요 없는 어떻게 보면 사람이 되니까, 나라로 치면 그런 거죠. 이제 머스크도 초반 이런 진통에는 어쩔 수 없이 겪어야 될 어떻게 보면 과정이지 않겠냐. 그 성장통 같은 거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근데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성장통이든 뭐든 고통은 싫기 때문에 <laughs> 대비는 해야 된다라는 게 주장인 거죠. 그래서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계속 이 관점에서 이제 이것 때문에 경제 지표들이 꼬꾸라지는 경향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도요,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유튜브나 구글에다가 네이버에다가 장단기 금리차 역전 정상화라고 치시면요, 이제 이런 설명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챗GPT에 검색해 보셔도 너무 잘 나와 있고 제 영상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침체 이제 선행지표 시그널을 했던 경고등이 이 장단기 금리차 10년, 2년 금리차라는 게 얼마 전에 두 달 전에 이제 신호가 나왔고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제 10년에서 3개월 금리차도 이번 주에 정상화돼서 야 이거 이제 빼박 아니냐, 말 그대로 이제 몇 개월 안에 충격이 한번 오는 건 기정사실 아니냐, 뭐 이렇게까지도 이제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요걸 근거로 과거에 요 두 지표가 동일하게 이렇게 나왔을 때 주식시장이 충격이 안 왔던 적이 일단 지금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실제로 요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됐다가 정상화, 용어만 어려운 건데 그냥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 몇 개월 뒤에 침체 또는 충격이 왔었다라는 장표인데 지금 이제 시그널이 좀 나왔죠. 그래서 그 앞에 제가 보여드렸던 머스크발 강력한 다이어트, 허리띠, 졸라매기 그런 충격이 좀 반영되기 시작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볼 수 있겠고, 자 그런데 이제 그럴 수 있지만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부분이 트럼프가 주식시장을 가만히 놔둘 사람은 아니다. 떨어지더라도 저런 반응 때문에 트럼프는 주식시장이 떨어지면 연준 의장을 압박해서라도 주식시장을 좀 들어 올릴 수 있는 사람이다. 제가 한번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제가 지난주에 소개드렸죠. 지금 조정장에 어떤 주식을 또 살지 오히려 미리 봐두셨다가 그런 일시적인 충격이 나오면은 중장기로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조정장에 딱 용기 내서 매수하실 수 있게 봐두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머스크 트럼프발 혁신은 미국이 더 망가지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낭비되고 있는 예산을 줄이고 더 좋게 하려고 한다는 방향성에 이제 동의를 하시면은 이런 단기 진통은 제가 봤을 땐 더 좋은 기회죠. 더 미국이 무서워질 수 있는 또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트럼프가 찍어준 답안지라고 했는데 저는 요거 진짜로 저도 저장해놨어요. 저도 바탕화면에 넣어놨습니다. 제가 이거를 소개해드리고 저 몰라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저도 이거 캡처해서 바탕화면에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laughs> 떨어질 때 이 관련 분야 주식만 그냥 4년 동안 사서 모으려고 저도 해놨거든요.
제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저는 그냥 이렇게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트럼프 1기 때도 찍어준 주식들 사서 그냥 놔두니까 성과가 좋았다는 제 기억이 있어가지고 제 경험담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하려고 표로 정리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요 분야 주식들만 그냥 전 사모으려고 하는데 만약에 앞에 같은 이런 진통이나 일시적인 충격이 온다면 기회라고 봅니다. 이런 주식들. 그래서 이제 계속 저도 이제 바탕화면에 저장해 놓은 거고, 그래서 머스크도 제가 한번 소개드렸지만 직접적으로 도지라는 조직을 통해서 어디를 지금 예산을 직접적으로 줄일지 타겟을 정했죠. 가장 낭비가 심한 게 방산, 의료, 헬스케어 이쪽인데 지금 이쪽 주식들이 많이 두들겨 맞고 혁신 분야 주식들이 오르고 있죠. 전통 방산주 안 좋고 신흥 방산주, 대표적으로 팔란티어, 드론, 우주 뭐 이런 데 난리 났죠. 엄청 오르죠. 그래서 또 이제 내년에 금리 인하 본격화 더 되면은 AI 기반으로 의료를 혁신할 수 있는 또 의료 바이오 AI주도 또 주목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것도 중복이죠. 제가 중복이라고 써놓은 게 트럼프가 찍어준 내용이 다 들어있죠. 여기 혁신 중소형에 다 들어있고 머스크와 팔란티어, 테슬라와 팔란티어도 트럼프 최측근으로 혁신을 주도하는 인물이고 관련주라서 이 표 하나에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미국의 연방 공무원의 70%는 국방 안보 쪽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머스크랑 트럼프가 칼을 갈고 계속 이쪽 분야 인력들을 다 잘라버리려고 압박을 넣고 있습니다. 트럼프도 이번 주에 재택근무하는 공무원들 잘라버려야 된다 막 이럴 식으로 엄청 압박을 넣고 있거든요. 지금 바이든 행정부 때 공무원의 그 증가율이 역대 최고를 기록해가지고요. 이제 머스크랑 트럼프는 이게 약간 불만인가 봐요. 이제 인력이 너무 많다. 그래서 중복되는 부서도 많고 이거 다 없애겠다고 통폐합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력을 줄이고 혁신 기술로 이걸 대체할 수 있다라고 일단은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주식시장에서도 기대감으로 야, 생산성과 혁신 기술, 뭐 팔란티어나 이런 관련 기업들이 AI 기술을 도입해서 사람이 100명이 할 걸 1명이 할 수 있으면 잘라도 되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기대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이제 좋을지 아니면 하다가 그냥 말 그대로 빛 좋은 개살구가 될지 그림만 그려놓고 실천을 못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 과연 어떻게 될지 이제 그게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이제 기대감으로 먼저 주식이 올랐다가 별거 아니라는 생각에 내년에 빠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머스크는 테슬라의 다음 먹거리가 로봇이라고 계속해서 밝혔기 때문에 생산성 높이는 데 집중을 하겠죠. 이것도 트럼프랑 얘기가 다 됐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번에 전 세계 반도체 생산기지 1등 TSMC CEO가 머스크랑 대화한 내용을 공개했죠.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머스크는 이미 전기차 로보택시는 끝났다. 세팅 다 해놨고 이제 옵티머스에 올인한다라고 밝혔죠. 그래서 TSMC CEO한테 옵티머스용 반도체 만들어달라고 준비해달라고 요청을 했다는 얘기가 공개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머스크는 자율주행 로보택시 기술은 다 올라왔고 이제 그건 트럼프 규제만 풀어주면 쫙 깔릴 테니까 이제 본인은 다음 먹거리 준비하러 들어가겠다라고 한 거를 공개한 겁니다. 로봇이 결국은 휴머노이드 로봇은 인간, 일자리, 생산성 혁신의 이제 또 분야가 되니까 그래서 테슬라 팔란티어가 생산 혁신성 주도로 지금 테마에 1, 2등으로 또 주목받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트럼프 당선 이후에 제가 가장 많이 오른 대형주들 매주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요. S&P 500 주식에서 1, 2등 자리를 지금까지 놓치고 있지 않는 게 테슬라 팔란티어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빼고 주식 중에서 S&P 500 중에서 제가 여기 맨 오른쪽 당선 이후에 가장 많이 오른 S&P 500 주식들 딱 꼽으면 테슬라 팔란티어는 지금 순위권에서 계속 1, 2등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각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하고 있는 대장주로 지금 기대감을 받고 있다. 트럼프 시대의 수혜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계속 모니터링해서 특이사항 있을 때 공유를 드릴 거고요. 그 외에도 지금 저렇게까지 머스크가 혁신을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기 때문에 이제 기대감이 계속 붙는 거죠. 중소형주에서는 양자 컴퓨팅 주식들 막 난리 났고요. 드론 주식들 요즘 핫하죠. 난리 났고, 뭐 AI, 우주, 그리고 이제 핀테크, 암호화폐 돌아가면서 요즘 암호화폐 약간 주춤하긴 한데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서 또 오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핫하다. 왜 핫한지 이런 기대감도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금리나 이런 것들이 단기 부담이지만 트럼프 2기 때는 좀 길게 봤을 때 이런 충격이나 쇼크 왔을 때는 앞에 보여드린 답안지를 참고해서 미리 나 뭐 사야지라고 정해두시고 공부해두셨다가 쇼크나 조정장 오면 살 수 있게끔 리스크 관리도 하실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해봤고요. 그래서 이번 주 한 주 동안 있었던 어떤 머스크의 충격적인 어떻게 보면 정치권을 또 흔들었던 사건이 있어가지고 같이 정리를 드려봤고요. 자, 다음으로 2025년에도 저와 함께 좀 더 투자 공부 열심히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소수의견 텔레그램 채널 구독자분들을 모집합니다. 이 채널은 2019년부터 지금 거의 7년째 제가 이렇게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 채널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께 구독 추천드립니다. 좀 혼자 공부하기는 어렵다거나 정말 투자에 도움이 되는 중요한 정보만 엄선해서 알고 싶다거나 장기 투자하려고 하는데 이런저런 변동성 때문에 멘탈 관리가 필요하다, 이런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매일매일 증시 시장 상황에 대한 코멘트나 중요한 이슈 같은 것들 수시로 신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 또 소수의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자체로 제가 제작한 자료들을 수시로 공유드리고 있고요. 월가나 국내 증권사에서 발간한 주요 리포트 요약 및 코멘트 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주간 브리핑도 매주 주말마다 별도로 해드리고 있고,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각종 리스크도 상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증시에 가득한 이런 소음들 최대한 제거하고 장기 투자 위주로 큰 결실을 맺고자 하는 분들께서 특히 구독을 해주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우리 함께 증시 단기 변동에 일희일비하거나 남의 말만 듣고 묻지마 투자하지 않도록 함께 투자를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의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안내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